오늘 아침 원희룡 후보 어, 발표 내용을 보고 제 입장을 말씀드리러 나왔습니다. 아, 원희룡 후보는 대선 경선 후보 즉각 사퇴해야 합니다. 아, 원희룡 후보는 어, 대통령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 아니, 대통령 되겠다는 사람이 사적 통화 내용을 그것도 확대 과장해서 공개하고 뒤통수를 칠 수 있다는 말입니까? 어느 나라 대통령이 사적 통화 내용을 왜곡해서 뒤통수를 칩니까? 그런 대통령은 우리 국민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 모든 정, 정상들의 비웃음을 사고 국가의 신뢰를 땅바닥으로 추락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때문에 원희룡 후보는 대통령 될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 즉각 대통령 경선 후보 사퇴하시기 바랍니다. 원희룡 후보가 균형 감각과 이성적 판단 능력을 상실했습니다. 확실하지 않은 것을 확대 과장해 당의 분란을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원희룡 후보의 분별 없는 연쇄 폭로전에 심각한 우려와 분노의 뜻을 밝힙니다. 원 후보는 이 주 전에는 우리 당의 경선 준비위원회를 적극 인정하는 입장이었습니다. 그 당시 원 후보는 경준위 주관 봉사활동에 불참했다고 윤석열 후보를 공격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윤석, 윤석열 후보 측에서 봉사활동 보이콧을 제안했다며 사적, 그때도 사적 통화 내용을 확대 과장 폭로한 전력이 있습니다. 그때도 당의 갈등을 부채질한 것입니다. 그러다 최근에는 태도가 돌변했습니다. 자격도 없는 경선준비위원회가 토론회를 연다며 경준위를 공격하며 분란 증폭의 주역으로 나섰습니다. 급기야 어제는 저거 정리된다는 표현을 당대표가 윤석열 금방 정리된다며, 정리된다고 했다며 허위 사실로 사적 통화 내용을 폭로해 당을 뿌리채 뒤흔들었습니다.
그것도 일주일 전 통화 내용을 갑자기 공개했는데 그 시점은 우리 당 최고위가 그간 논란이 된 토론회를 취소하고 이십오일 정견 발표하기로 대체하기로 결정한 날입니다. 갈등이 정리될 만하니까 새로운 소재 들고 나와 분탕질 치는 것으로밖에 이해되지 않습니다. 당 중진의 대선 주자라는 사람이 사적 대화 내용까지 과장 왜곡하여 뒷북 공개하면서 당내 분란을 부추기는 저희가 무엇입니까? 당 대표 몰아내고 전당대회라도 나올 생각입니까? 아니면 당을 박살내더라도 자신의 이름값만 높이면 된다는 의도입니까? 갈등을 가라앉히고 분란을 진정시키는데 힘을 모아도 모자랄 판에 대체 이게 무슨 해괴망측한 짓입니까? 그리고 앞으로 누가 원 후보와 통화하려고 하겠습니까? 저라도 겁나서 원희룡 후보하고 통화하고 싶겠습니까? 통화 내용을 왜곡해서 뒤통수 치는 대통령이 등장하면 대한민국 국가 신인도는 땅바닥에 처박힐 것입니다. 대통령 후보로서 자격 상실입니다. 원희룡 후보는 더 이상 분탕질로 당을 흔들지, 흔들지 말고 즉각 대선 예비후보 사퇴하고 자숙하길 바랍니다.